포항여전고 상대 진영으로 길게 뿌려줍니다. 연결이 됩니다. 한국희 갑니다. 일 대일 찬스. 오른발 골! 대한민국 포항엔 한국희가 있습니다. 포항여전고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풀리지 않았던 경기 해결사 한국희였습니다. 여전고 오른쪽 뒷공간 열어줬던 포항여전고등학교, 이 공을 한국희가 몰아갔고 오른발 침착하게 마무리하는 한국희. 에이스의 존재 가치를 증명하는 한국희입니다. 한국희 아크 정면, 다시 한국희의 압박. 한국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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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희입니다. 한국희의 득점. 포항여전고 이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혼전 상황 집중력을 잃지 않았던 한국희, 본인의 이번 대회 두 번째 득점이자 팀의 두 번째 득점을 만들어내는 한국희입니다. 이 장면에서 한 차례의 압박이 있었고요. 이어서 한국희가 김나연 키퍼까지 제치고 침착하게 마무리했습니다. 수비가 끊어냈고요. 임아진 앞쪽으로 공을 전달해줍니다. 다시 측면 연결. 최서연 오른발로 올라갑니다. 헤더 골! One shot one kill, 정하은의 득점이 터져나옵니다. 광양여고 정하은의 멋진 헤더 득점으로 일 대 영 앞서 나갑니다. 전반 삼 분 만에 터진 득점. 날카로운 크로스에 이은 정하은의 정확한 헤더 연결. 광양여고에게 선취 득점을 안겨줍니다. 오른쪽으로 잘 풀어줬었고요. 여기서 최서연의 크로스가 상당히 날카로웠습니다. 최종 수비와 키퍼 사이에 그 공간에 정확하게 떨고 놓는 크로스가 올라갔고 정하은 선수가 이를 이마에 정확하게 맞추면서 또 하트 세리머니까지 보여주는 정하은입니다. 센터 서클에서 이설아가 오른쪽으로 공전달. 다시 한번 뒷공간 페널티 안쪽 버텨줬고요. 홍서윤 들어갑니다. 두드리고 두드린 끝에 홍서윤이 예성여고의 골문을 다시 한번 열어젖힙니다.
광양여고의 정말 유려한 공격 전개가 나왔습니다. 원투 주고받은 후에 최다연이 잘 돌아섰고 홍서윤의 침착한 마무리까지. 정혜림 키퍼가 버티고 있었지만 이 득점만큼은 막을 수가 없었습니다. 홍서윤의 득점으로 광양여고 삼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또를 끌어올려 봅니다. 가운데로 넣어주었고요. 한 번 더 패스 연결 정확합니다. 열렸어요. 마무리 골! 결국엔 김효주 팀의 에이스가 팀의 리드를 만들어냅니다. 이렇게 오산정보고가 끝없이 뒷공간에 파고들었던 그 이유를 이 한 번에 보여줍니다. 스코어 일 대 영. 오산정보고가 먼저 이 추계 한국여자축구연맹전의 문을 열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수비 뒷공간이었고요. 이번에 골키퍼가 나오는 와중에 먼저 슈팅을 가져갔었던 김효주였습니다. 뒷공간. 어, 이번에는 오프사이드가 선언이 안 됐습니다. 온사이드입니다. 잡고 오른발 골! 결국에 한 골을 추가합니다. 정혜원의 득점. 오산정보고의 캡틴이 팀의 리드를 더 굳건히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결국엔 이번에도 뒷공간이었네요. 오프사이드가 선언되지 않으면서 그대로 밀고 들어갔던 정혜원이었고요. 깔끔한 마무리까지 보여주면서 오산정보고가 이 대 영으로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 이번에는 골키퍼까지 제쳐내면서 갑니다. 그리고 세 번째 골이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오산정보고가 이 경기에 쐐기를 박습니다. 아, 결국에는 전반전부터 이어졌던 이 뒷공간 침투, 이 뒷공간 침투로 만들어낸 세 번의 득점이 오산정보고를 나타냅니다. 나 정혜원도 굉장히 침착하네요. 김균희 골키퍼까지 제쳐내면서 완벽하게 득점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오늘 정혜원 멀티골, 오산정보고가 삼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끌고 들어갑니다. 꺾어 올립니다. 골키퍼. 그리고 남사랑 골! 전반 십 분 걸렸습니다. 현대고등학교가 이렇게 추계연맹전의 문을 엽니다. 남사랑의 득점, 스코어 일 대 영. 현대고등학교가 동부고 상대 좋은 모습을 오늘도 이어갑니다. 여기서 일단은 오른쪽에서 전개해오는 모습이 좋았고요. 아, 한예리 골키퍼가 쳐낸 공이 약간 주심에게 방해를 받기도 했습니다만 남사랑 선수의 발밑에 떨어졌습니다. 남사랑의 마무리도 깔끔했고요. 이렇게 현대고등학교가 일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 왼쪽에 있는 장혜진에게 내주었습니다. 장혜진의 크로스 돌려놨어요. 이번에 깔끔하게 의심의 여지 없는 득점을 만들어줍니다. 류지혜의 득점, 현대고등학교가 이렇게 두 골 차로 전반전 스코어를 벌리고 있습니다. 오프사이드로 인해서 좀 취소가 됐었던 류지혜의 득점이 이번에는 아무 문제 없이 스코어를 추가하게 됐습니다. 류지혜의 득점, 현대고등학교가 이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 올라옵니다. 헤더 들어갔어요. 원준의 복귀 득점! 자신이 돌아왔음을 선언합니다. 연맹전에서 오랜만에 보는 이 원주은의 득점이었습니다. 아, 너무 깔끔했어요. 이렇게 현대고등학교가 후반전에 한 골을 추가하면서 삼 대 영으로 달아납니다.
인터넷 고등학교 코너킥 높게 올라갑니다. 헤더 골! 길고 길었던 영의 균형이 깨집니다. 이가연의 득점. 스코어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가는 충남 인터넷 고등학교입니다. 결국 길고 길었던 영의 균형은 세트피스를 통해 깨집니다. 그리고 또 이 가이선 선수의 유니폼을 들고 동료에 대해 함께하지 못한 동료와 이 득점의 기쁨을 나누고 있는 인터넷 고등학교 선수들입니다. 이 장면에서 이가연 선수가 높게 뛰어서 득점에 성공합니다. 그리고 바로 가이선 선수의 유니폼을 들고 세레머니를 함께한 충남 인터넷고 선수들입니다.